오늘도 출근길 하늘은 흐리고 마음도 흐리다. 커피는 쏟았고 지각은 확정. 그런데도 너는 회사 문을 열었다. 그 자체가 기적이다. 예수가 본 진짜 기적은물로 포도주를 만든 일이 아니다. 출근 전날 밤에 라면 먹고도 아침에 일어난 내 모습이다. 컴퓨터가 부팅되고 동료가 묵묵히 일하고 프린터가 한 번에 작동했을 때 그건 이미 천사가 조율한 시스템이다. 점심시간에 다 같이 웃으며 먹는 김치찌개에 지친 동료에게 슬쩍 건넨 믹스커피 한 잔, 회의 중 날아온 과장님의 칭찬 한마디. 이게 바로 일터 속 작은 기적들이다. 기적이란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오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도 버티고 있는 그 자리에서 일어난다. 예수님, 너무 사소한 일 아닌가요? 내가 말하노니 기적은 언제나 사소하게 시작된다. 그리고 그 사소함이 우리를 살게 한다. 그러니 오늘도 지친 영혼에게 따뜻한 한마디 건네는 너 작은 기적의 시작점이다.